이 장면은 CPU 내부를 디지털 도시처럼 시각화한 공간입니다. 데이터 패킷이 회로를 따라 흐르며 명령과 연산이 이루어집니다. CPU, Central Processing Unit은 모든 명령을 해석하고 실행 흐름을 통제하는 중앙 처리 장치입니다. CPU 내부는 연산 장치 알루, 제어 장치 CU, 그리고 초고속 레지스터 집합으로 구성됩니다. 알루는 정수 계산, 비교, 비트 연산 등 산술 논리 처리를 수행하여 최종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씨유는 명령어를 해독하고 필요한 제어 신호를 생성해 알루, 레지스터, 메모리를 조율합니다. 프로그램 카운터는 다음 실행 위치를 지정하고 명령어 레지스터는 현재 명령어를 저장하며 실행을 준비합니다. 레지스터는 연산 대상과 중간 결과를 저장하는 초고속 임시 저장소로 일반 메모리보다 수십 배 이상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씨피유는 명령어를 가져오기, 해독, 실행, 메모리 접근, 결과 저장의 단계로 분할해 동시에 처리하며 성능을 향상합니다. 멀티코어 구조는 한 칩 안에 여러 실행 장치를 배치해 서로 다른 thread와 작업을 병렬로 처리할 수 있게 합니다. 씨피유는 엘일, 엘이, 엘삼 캐시 계층을 사용해 자주 필요한 데이터를 가까운 위치에 두고 메모리 접근 지연을 최소화합니다. 주소, 데이터, 제어버스로 씨피유는 메모리와 외부 장치를 연결하며 이 버스 구조는 전송 속도와 시스템 대역폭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CPU 내부에서는 수십억 개의 트랜지스터가 전기적 스위칭을 반복하며 모든 명령 실행을 실시간으로 가능하게 만듭니다. 결국 씨피유는 연산, 제어, 병렬 실행, 캐시 최적화, 버스 연결이 통합된 고성능 프로세서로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소프트웨어를 구동합니다.